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강바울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SK이노베이션이라는 기업이고요. 코드 번호는 공구육칠칠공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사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어제에 이어서 SK이노베이션 오늘도 계속해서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터리 사업과 그리고 석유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재 이 SK이노베이션 이때는 배터리 관련 모멘텀 받고 강세 이어나갔고요. 이때는 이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서 패소를 하게 되면서 하락을 했고, 그 이후에 합의를 하면서 미국 진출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상승한 이후 지금 현재 박스권 그리다가 최근에는 박스권 이탈하면서 하락까지 나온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반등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행히도 이제 완전히 박스권을 이탈한 모습은 아니고 그래도 완전 박스권 최저점에서 지지 이십오만 이천 원 부근에서 지지받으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제 좀 장 초반에 강세 이어나갔었지만 아무래도 이제, 어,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자체가 갭상승한 이후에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양 음봉 전환하면서 장대 음봉 그려냈었던 만큼 SK이노베이션 또한 장 초반에는 강세 이어나갔지만 아무래도 윗꼬리 달면서 지금 상승의 폭을 줄여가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이렇게 갭상승을 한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전일 이제 미국 삼 대 지수가 모두 이제 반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급등했었던 만큼 삼 대 지수 모두 강하게 상승했었던 만큼 우리나라 지수도 갭상승은 했지만 우리나라 지수의 경우에는 이제 확진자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우려감으로 외국인과 기관 매도하면서 음, 음봉, 장대 음봉 그려내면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장 초반에는 갭상승을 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하락했었던 만큼 이제 SK이노베이션 또한 장 초반에는 갭상승하면서 강세 이어나갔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상승의 폭을 어느 정도 줄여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가격대에 백이십 일 장기 이평선의 저항대 뚫어내면서 위쪽에 형성이 될지 아니면은 뚫어내지 못하고 아래쪽에 형성되면서 종가 마무리 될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단은 이 SK이노베이션 이 아래쪽에 아래쪽에 이십오만 천 원대의 지지선 잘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그 이후에 이 위쪽에 저항대, 에, 이동평선들 모두 뚫어내면서 상승을 줄 수 있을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 있는 이동평선들 모두 뚫어내야지 다시 한번 이동평선들 정배열로 돌아가면서 상승 추세로 추세 전환까지 이루어내면서 꾸준히 우상향해 낼 수 있기 때문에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서 위쪽에 이동평선들 모두 뚫어낼 수 있을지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SK이노베이션 하지만 이렇게 오늘 조금 크게 상승하지 못했고, 그리고 최근에는 연일 하락은 하긴 했지만 그래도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배터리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도 현재 전기차의 수요는 급증을 하고 있는데요. 전기차의 수요 앞으로는 계속해서 수요가 증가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고, 그에 따라서 배터리 관련 사업 계속해서 호황을 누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전기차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배터리 수요 또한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SK이노베이션도 조지아주 배터리 공장을 설립하고 있는 만큼 미국 진출도 순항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SK이노베이션에 대한 모멘텀은 충분히 살아있으며 계속해서 우상향해 나갈 수 있는 기업이라 보고 있고요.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도 급증을 했죠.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 급증을 했고, 그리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하락을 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후에 이제 SK이노베이션 단기적으로는 이러한, 어, 하락 속에서 박스권 지지부진하게 계속해서 유지될 수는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배터리 사업도 잘 되어가고 있고 미국 진출도 순항 중에 있으며 전기차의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급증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중장기적으로 본다면 꾸준히 우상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기업이라고 보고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지선 이십오만 천 원대 지지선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좀 지켜보시면, 어, 이후에 꾸준하게 우상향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제 혹시라도 이제 제, 아, 혹시라도 이 SK이노베이션에 제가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 지지선 이십오만 천 원대에서 조금 매수 관점으로 볼 것 같다라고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이제 기회를 줬었고 그리고 바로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 다음번에 또 기회를 줄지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후에 얼마까지 이제 강하게 반등 상승해 줄 수 있을지 좀 지켜보시면서 앞으로의 이 SK이노베이션의 주가의 흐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SK이노베이션 컨센서스 살펴보게 될, 살펴볼 텐데요. 분기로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일 분기 때 흑자 전환을 하면서 조금 강한 모멘텀 받았었던 모습이 되겠고요. 이 분기에 또 사천팔백억 원 정도 규모로 나온다라고 하는데 원래 일 분기 컨센서스가 삼천팔백억 원 정도로 나와 있었습니다. 하지만 컨센서스 대비 약 삼십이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오천억 규모로 나왔었는데요. 이 이 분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사천팔백억 원 규모보다는 좀 더 크게 영업이익 나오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로서 다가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닝 서프라이즈 다가오게 된다면 당연히 실적 관련 모멘텀 발생하면서 강세 다시 한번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이 분기 실적의 규모가 얼마, 동, 얼마 정도 규모로 나올지 조금 체크를 해보시면서 그에 따른 모멘텀은 어느 정도 크기로 다가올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SK이노베이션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별 매매 동향 살펴보시게 되면 이제 전거래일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세로 들어오면서 어, 양봉 그리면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이었고요. 오늘 같은 경우 갭상승은 했지만 그래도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세로 전환하면서 다시 한번 음봉 그려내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외국인과 기관이 전거래일처럼 동시에 매수세 계속해서 유지해 주어야지 꾸준하게 우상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언제쯤 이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한번 매수세 전환하면서 수급이 꾸준하게 들어올지 좀 지켜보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동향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이제 김용재 소장님과 그리고 알파팀에서 항상 매일 브이아이피 종목들을 발굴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오시게 되면요. 이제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이라는 섹터가 있는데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 가입을 하지 않으셔도 열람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람을 해서 보실 수 있게 해둔 이유는 이러한 추천 종목들 보시고 한번 공부해 보시라는 취지에서 공개를 해 두었는데요. 그래도 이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과 형평성을 두기 위해서, 형평성을 위해서 종목명은 공개할 수 없지만 그래도 왜 이러한 종목들을 보고 있는지, 왜 이러한 섹터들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는지 를 조금 요-, 정리를 해두어서 올려드렸기 때문에, 자료들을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좀 공부해 보시고 앞으로의 투자에 조금 적용해 보시면, 어, 성공적인 투자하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료들 보시면서 공부해 보시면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공부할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아직까지도 주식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브이아이피 가입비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대는 아니기 때문에 어, 그러한 부분들 가입하셔가지고 저희 도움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고요. 브이아이피 수익률 같은 경우에 브이아이피 매매결산 카테고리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매매를 하게 되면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항상 홈페이지에 투명하게 모두 다 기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브이아이피 시스템 관련해 가지고 궁금하신 사항이나 아니면 이제 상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위쪽에 저희 회사 번호로 한번 전화 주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이제 SK이노베이션이라는 기업에 대해 알아봤고요. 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일도 리뷰를 할 것이기 때문에 저는 내일 리뷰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을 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서는 항상 이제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하시게 되면은 저희 이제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이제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시게 되면 가운데 이제 초록색 라이브라고 깜빡거리는 카테고리가 보이실 텐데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클릭해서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저희 소장님께서 매일마다, 김용재소장님께서 매일마다 무료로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제 어제 월요일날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셔가지고 들어가시게 되면 이제 오전 일곱 시 사십일 분부터 리딩 들어가신 모습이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일단은 종목들, 종목들 추천하기에 앞서서 전일 이제 미증시부터 시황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오전 아홉 시가 되면, 오전 아홉 시가 되면 저희 소장님께서 이제 종목들이 나가게 되는데, 어, 하루에 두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 정도 나갑니다. 이제 월요일날 같은 경우 칠월 십구일 월요일날 같은 경우 세 종목이 나갔는데요. 파세코와 그리고 자한바이오, 에스씨디 이렇게 세 종목이 나갔습니다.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을 할 때는 기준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를 제시해서 나가는데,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이제 목표가에 도래, 도달을 했다고 리딩을 해드리고 있으며, 하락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리딩을 꾸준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무료 추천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이제 아래쪽에 내려가시면 마감 시황까지 항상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받아보셔서 저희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 옆에 보시면 테마주 검색기라는 카테고리도 있는데요. 이 테마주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어떤 테마가 강세를 보이는지, 어떤 테마가 시장을 주도했는지 한눈에 보기 쉽게 편, 보기 쉽게 편하게 정리를 다 해두었기 때문에 이러한 테마주 검색기도 사용해 보실 분들은 이제 구글 플레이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피씨 버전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 테마주 검색기 사용하실 분들도 한번 다운로드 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